안녕하세요. 숲속의 통나무 아저씨 쿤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또 처음 뵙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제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자면, 저희는 이제 전원주택을 짓는 일이 주업이죠. 그 중에서도 원목을 이용해서 크고 작은 집을 짓는 일이 저희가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설계도 건축주분들과 같이 상의해서 좋은 설계가 나오도록 도와드리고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2023년도 통나무로 짓는 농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통나무 농막이죠. 첫 번째는 이제 기본 스펙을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어떠한 옵션들이 있는지, 세 번째로는 2023년도 가격은 어떻게 변동이 있는지, 미리 말씀드리자면 2023년도 가격은 3년 전 가격과 동일합니다. 1층 6평, 다락방 3평, 이렇게 9평으로 해서 기본 금액이 3,400만 원입니다. 저희가 통나무 원목을 이용해서 농막을 지으면은 통나무나 이제 원목이 주는 그런 감성적인 맛이 있죠. 또 긴 수명도 보장이 되어 있고요. 또 좋은 단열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1층이 이제 6평 그리고 다락방 3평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1층에는 이제 화장실과 거실, 주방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다락방은 3평으로 이제 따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는 거고요. 다만 이제 주방 싱크대는 저희가 전국의 시골을 다니다 보니까 싱크대 업자를 컨택을 해서 이거를 견적을 내서 또 주부님들 눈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좀 어려운 점이 많더라고요. 네, 뭐라 그럴까, 이제 의견을 조합을 해서 의견을 맞춰서 이거를 해야 되는데, 싱크대 업자, 주부님들, 또 저희가 이렇게 같이 맞춰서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좀 소모적이고 또 시골에 단기간에 짓다 보니까 그런 어려운 점이 있어서 싱크대는 직접 기성 제품이나 맞춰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배수구와 냉수, 온수 라인은 시공을 해드리는 거고요.
저희가 짓는 이제 집의 스펙은 미국식 목조주택의 매뉴얼을 따라서 짓습니다. 미국식 목조주택 매뉴얼은 굉장히 오래되었죠. 그래서 보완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단열이라든지 지진이라든지 모든 것에 검증이 되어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더 자세한 그 시공 매뉴얼은 제가 지난 유튜브 동영상에 설명을 해드린 것이 있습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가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방은 전기 필름 난방으로 겨울철에 뭐랄까 유지 보수하기가 편한 방식으로 전기 필름 난방을 시공해 드리고요. 온수기 또한 전기 온수기로 설치됩니다. 다락방이 3평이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뻐꾸기 지붕이라고 하죠. 도모창을 올려서 다락방이지만 좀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 제공을 해드리고요. 간단한 계단을 이용해서 이제 오르내리는데요. 보통 침실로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최종 바닥 마감은 전기 필름 난방 위에 필름 보호판이 3mm짜리 보호판이 들어갑니다. 그 위에 모노룸 장판이 이제 시공이 되는 거죠. 내외부 전등 설치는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는 거고요. 창호는 창호 프레임의 두께가 225mm짜리로 225mm 이중창으로 단면을 보자면 이제 4겹이죠. 16mm 페어 페어 유리가 시공이 돼서 충분한 단열이 보장이 되죠. 그 다음에 내장은 허리 아래는 때가 잘 안 타는 이제 홍석 루바로 처리가 되고요. 애기들이 뭐 이렇게 만져도 때가 잘 안 타거든요. 상부는 테라코타를 이용해서 회벽 느낌의 프로방스 스타일처럼 보이는 그런 마감재로 해서 산뜻한 기분과 그다음에 실용적으로 시공이 됩니다.
그리고 외부 마감은 시멘트 보드로, 이 시멘트 보드는 이제 4피트에 8피트짜리로 이게 큼지막하게 나옵니다. 이것은 이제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미관적인 것과 이제 실용적인 그런 디자인을 염두에 두고 시공을 하는 것입니다. 이 시멘트 보드는 비바람으로부터 이제 집을 보호를 하는 거죠. 그리고 지붕 소재는 저희가 징크를 시공을 하는데요. 보통 시중에서 쓰이는 패널 일체형 징크가 아니고요. 별도로 징크를 한 번 더 이중으로 시공해서 먼 훗날에 몇십 년 후에 재시공을 하더라도 간단하게 재시공할 수 있도록 이중으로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옵션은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이제 집의 좌향에 따라서 현관의 위치가 왼쪽이나 오른쪽, 또 정면으로 될 수도 있죠. 좌향에 따른 이제 동선이겠죠. 동선이 편한 동선으로 이걸 움직일 수가 있고요. 다락방도 그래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거기에 따라서 움직이죠. 그 다음에 이 다락방을 6평을 전체를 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따라서 그 도모 지붕을 다락방을 전체를 다 6평으로 확장해서 하시는 분은 반대편에도 도모 지붕을 들어 올릴 수가 있죠. 그래서 헤드룸을 넓게 확보해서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반대편 박공에 작은 창이 2개, 도모 벽면에 이제 큰 창이 1500에 700짜리 창이 이제 기본으로 설치가 됩니다. 또 그렇게 되면 이제 회전 계단을 시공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겨서 겁이 많은 여성들이나 아이들도 이제 편하게 계단을 이용할 수 있게 시공할 수가 있죠. 또 한 가지 더는 기본적으로 전기 필름 난방을 해드리는데 전기 온수 보일러를 설치를 할 수도 있고요. 가스나 기름 보일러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어떤 분들은 이제 장기로 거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은 또 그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바닥 마감재는 모노륨인데, 모노륨이 이제 기본 사항인데 강화마루로 선택할 수도 있고요. 이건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시죠. 이제 또한 이제 방부목을 이용해서 데크를 개인적인 이제 필요에 따라서 보통 6, 7평 아니면 12평 그 사이 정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이제 데크는 농지나 관리지역 등등 지목이나 또 지방에 따라서 제한하는 곳도 있으니까 요거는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생활의 편리를 위해서 보통 데크 위에, 거실 위에다가 어닝을 설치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를 직접 설치하실 수도 있고, 사다 주시면 저희가 시공해 드릴 수도 있고, 전체를 다 저희한테 맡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창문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해드리는 창문도 충분한 단열이 되지만 좀 고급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창문은 정말 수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그걸 전부 다 소개해 드릴 수는 없고, 저희가 가성비로 소개해 드리는 것이 있는데요. 미국식 시스템 창호입니다. 그 중에 이제 보스턴 3중 창호로요. 3중 유리 안에는 두 겹으로 알곤가스가 충진이 되어 있고, low E 유리, 그래서 밀폐성이 좀 더 좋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금액입니다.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3년 전 가격 3,400만 원을 계속 유지를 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하는 데까지 하고 앞으로 물가가 어떤 변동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최대한 이 금액을 유지를 해서 많이 보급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농막을 지으려고 이제 결정을 내리셨으면은 저희가 이제 농막은 한 40, 50채, 5, 60채 정도 전국에 산재되어 있습니다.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강원도, 경기도 다 전국에 수도권만 빼고 전국에 산재되어 있으니까 어느 지역인지 말씀해 주시면 가까운 곳을 가서 견학할 수 있게 주소를 저희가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막을 지으려고 결정을 내리셨으면은 이제 먼저 고려해야 될 사항이 조금 있는데요. 집을 짓기 위해서는 한 4.5톤 이상 이런 화물차가 좀 통행이 돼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크레인도 드나들어야 되고요. 크고 작은 이제 원자재, 부자재도 화물차에 싣고 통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길이 확보되어 있어야 되고요.
이거 못 나가면 못 나가. 이거 한 방에 나가버려야지.
물론 길이 좁다고 해서 이제 못 짓는 것은 아니죠. 다 뭐 방법은 생각해 놓으면 나오지만은 그래도 화물차 통행이 가능하면 서로 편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집을 안 치려면 집자리 좌향이 이제 좀 평탄 작업이 돼야 되고요. 그다음에 상수도, 전기, 그 다음에 정화조 설치와 이제 배관 같은 거. 이것은 물론 후작업을 할 수 있으면 후작업도 가능하고요. 정화조나 배관 공사 이런 것은 이제 토목공사 할 일이 있다면은 장비 쓸 때 같이 계획을 세워서 하시면 아마 공사비도 절약되고 이제 한가지겠죠. 그리고 나서 모든 것을 다 결정을 하셨으면은 저에게 연락을 한번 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그 현장을 방문해서 집자리도 한번 같이 어떻게 앉히면 좋을지 상의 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미리 농막 신고도 해주시면
어휴, 텃밭도 뭐 이 정도면 충분하죠.
준비는 다 되겠죠. 오늘은 이만 이렇게 간단히 2023년도 농막, 통나무 농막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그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